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프로입니다. 자, 제가 오랜만에 전설 배경 무기가 이제 첫날, 두 번째 날 이렇게 먹었었는데, 솔직히 조금 막 와닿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바꿀까 말까 하다가 안 바꿨는데 오늘 또 배경 무기를 하나 먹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좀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일단 공격력이 붙었고 치피증이 붙었고 강타에도 치피증 요게 붙어가지고 치피증이 굉장히 많이 붙었거든요. 왼쪽은 이제 공격력인데 제가 요즘에 치명타 성공이 거의 많이 떠요, 못 잡을 때. 그래서 치명타 피해 증가를 올려주는 게 딜 상승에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었던 것도 있고, 보시면 공격력도 6500이 베이스인데 7800, 저희 1300 올랐죠. 그 다음에 공격력이 3600, 거의 뭐 5000 가까이 오르는데 폭풍의 맹공이 터져야지 6000이 오르는데 얘는 기본 공격력이 그냥 5000이 높습니다. 오른쪽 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치피 증가가 3628, 요걸로 해가지고 치피증을 좀 극대화한 사냥 트리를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옵션도 굉장히 잘 떴더라고요. 7819 3555 7835인데 보시면 7835 거의 최상급이나 마찬가지예요. 7735 이렇게 되는데 7835잖아요. 7868 3593 7868 3593 거의 뭐 최고로 높게 떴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전승을 한번 받아볼 건데요. 굳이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지금 제가 돈도 뭐 거의 3억 가까이 있고 이래서 그냥 컨텐츠 겸 진행을 해보려고 그래요. 강화 전승 비용도 궁금하신 분들 많을 텐데 1141만 8천원입니다. 1142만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바로 그냥 해볼게요. 1142만원이고 그 다음에 장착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소켓도 집어넣고 공격력으로, 그리고 강화를 바로 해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안 뜨거든요, 2%가. 자, 1099개, 거의 1100개 시작했는데 과연 몇 개 만에 뜰지. 아, 이게 두 개씩 까이구나. 이걸로 해야겠다. 317장 그쯤부터 시작했으니까.
자, 와, 바로 성공. 와, 35강 전승. 거의 1150만원에다가 뭐 강화할 때까지 해가지고, 와, 한 20장 정도 쓴 것 같아요. 한 거 이제 강화를 좀 보자면 295장이니까 한 20 몇 장 써서 했네요. 20 몇 장. 한 2.1%면 한 24장? 그쯤 하면은 강화가 되잖아요. 딱 그 정도 확률로 2.1%로 성공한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자, 무기, 전설 배경, 폭풍의 강타, 마법석 장착. 와, 잠깐만. 전부 다 가능한데 저는 공격력을 좋아하기 때문에 공격력 착용해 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전설 무기를 오랜만에 정말 업그레이드 해봤습니다. 전설 배경 무기로. 자, 폭풍의 강타, 이것도 치명타 피해 증가인데 공격력이 이제 치명타 피해 증가로 바뀌었잖아요. 요게 이제 얼마나 또 효율을 좋게 이제 데미지를 DPS를 얼마나 올려줄지 제가 써보고 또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